2023 경산 자인단오제가 개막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만남을 주제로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펼쳐져 관람객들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하양 양지리 1호 널무덤 유물을 미디어 아트와 특별한 감성 체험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획 전시가 경산시립박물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지역 농업농촌의 발전과 경쟁력 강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농업 분야 민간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2023 경산 자인단오제가 6월 22일부터 24일까지 3일간 자인면 개정숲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44호로 지정된 경산 자인단오제는 신라시대부터 경산의 대표적인 전통 민속문화축제입니다. 올해 축제는 단오날인 22일 자인단오 다섯마당 공연을 시작으로 개막해 3일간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펼쳐졌습니다. 특히 전통과 현대의 만남을 주제로 젊은 층의 참여를 유도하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돼 관람객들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남녀노소 다양한 계층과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함께 참여해 다채로운 축제를 체험하고 즐기고 느낄 수 있도록 단오 축제를 지속 발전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경산시립박물관이 2023년도 특별기획전시 경산지역 지난 지배자의 무덤 빛나는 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별기획전시는 경산시 하양읍 양지리 유적 1호 널무덤 주인공과의 특별한 만남을 주제로 기획됐습니다. 양지리 유적 1호 널무덤은 무덤시설, 부장유물의 기존과 수량에 있어 매우 탁월한 원삼국시대 지배자의 무덤으로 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경산의 중요 문화유산입니다. 내년 4월까지 열리는 이번 기획전은 양지리 1호 널무덤 유물과 연계한 체험형 전시로 유물의 원래 모습을 복원품으로 재현하고 디지털을 활용한 미디어 아트와 특별한 감성 체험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고고 유물로 대중에게 좀 더 쉽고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 색다른 체험형 전시로 기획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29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농업 분야 민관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조현일 시장과 도시의원, 농업 관련 유관기관, 농업인 단체장 등 28명이 참석해 특강과 토론을 통해 지역 농업농촌의 발전과 경쟁력 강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경북대학교 명예교수이자 경상북도 식량정책자문관으로 활동하고 있는 손재근 교수는 특강을 통해 경산시 농업농촌의 환경 변화와 대응 방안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열린 자유토론에서는 지역 축산 농가 악취 문제, 농번기, 농기계 임대의 어려움 등 농업 당면 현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특히 축산 농업인 단체장과 농가들은 축산 폐수 악취 저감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나망간시 대표단이 3일 경산시를 교류 방문했습니다. 나망간시는 인구 54만 명이 있는 우즈베키스탄 제2의 도시로 한국 기업 진출, 국제대학 간 교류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번 방문은 경산시의 우수 정책을 벤치마킹하고 향후 자매 우호도시 교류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대표단은 경산시와의 간담회, 지역 기업체 방문 등 일정을 소화하며 대학 간 공동 연구, 인적 교류 등 양 도시 간 교류 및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진량읍 소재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인 주식회사 중원산업이 2023년 제3분기 경산 희망기업에 선정됐습니다. 주식회사 중원산업은 진량읍 선화리에 소재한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로 자동차 부품용 냉간 단조 및 와이어 밴딩 등을 전문 생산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기술 개발과 다수의 특허 출원 및 등록으로 매년 100억 원의 매출액 신장을 기록하고 있으며 직원 복지와 지역사회 환원 사업에도 솔선하고 있는 점이 높게 평가돼 경산 희망기업에 선정됐습니다. 제1406주기 원효성사 탄신 다례제가 21일 자인면 제석사 원효성사전에서 봉행됐습니다. 이날 다례제에는 불교계 인사, 제석사 불자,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해 성전 헌다, 대성 예문 낭독 등 예법에 따라 다례제를 봉행하며 원효성사 탄생을 봉축했습니다. 한편 자인면 소재 제석사는 매년 원효대사의 탄생일인 음력 5월 4일 원효성사 탄생 다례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마음이 이렇게.
여름철 평균 기온 상승으로 인해 온열 질환자도 증가 추세에 있다고 하는데요. 폭염 대비 건강 수칙과 함께 건강한 여름 준비하세요.
경산시는 여름철 풍수에 대비 안전대책을 점검하기 위해 30일 긴급 안전대책 회의를 갖고 교량 재가설 공사가 진행 중인 하양읍 부호리 소재 대부 잠수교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경산시는 농업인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당초 올해 6월 30일까지 시행할 예정이었던 농기계 임대료 50% 감면 혜택을 12월 31일까지 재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경산시는 23일 경산시 보훈회관 강당에서 6.25 전쟁 제73주년 기념식을 개최해 6.25 전쟁의 역사적 교훈을 되새기고 참전용사의 위훈을 기렸습니다. 잠시라도 주차를 하게 되면 단속 대상이 될 수 있는 절대 주정차 금지구역. 지금까지는 소화전 5m 이내나 횡단보도, 어린이 보호구역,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그리고 버스 종유소 10m 이내 이렇게 5곳이었는데요. 여기에 인도가 추가됐습니다. 잠시는 괜찮겠지 하며 주차했다가 과태료 폭탄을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잘 숙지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